너를 향한 내 맘 아무리 숨기려 해도 내 하루 틈 사이로 부드럽게 스며 네 걸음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제 작업실입니다. 지금 곡을 작업 중이었고요. 작업실 소개를 해드리자면 제가 이제 피아노 연습하는 피아노 건반이 있고, 그 다음에 이렇게 보면서 치는 이런 미디 건반도 있고요. 소중한 이제 저의 재산 외장 하드와 노래 연습할 때 쓰는 마이크, 그리고 제 고막들, 소중한 고막들이 있고요. 그리고 이제 이런 간접 조명들이 이렇게 있는데요. 제 작업실이 아무래도 불을 다 키면은 너무 환하고 밝아서 좀 왔을 때만큼이라도 좀 포근한 느낌을 주고 싶어서 이런 간접 조명들을 쓰고 있고, 예전에 제가 캔들집에서 일을 했었는데 거기서 받은 이제 디퓨저인데요. 아무래도 왔을 때 좀 좋은 향기가 났으면 좋을 것 같아서 이렇게 디퓨저 이렇게 해놨습니다. 이것들은 이제 제가 항상 이사를 자주 다녀서 작업실을 별로 꾸미지를 못했었는데 이번 작업실만은 좀 이쁘게 꾸미고 싶은 생각이 들어서 좀 이쁜 작품이나 이런 이미지들을 이렇게 붙여놔서 꾸며놨어요. 그래서 나중에 노래 영상 커버를 하거나 아니면 라이브를 할 때 좀 활용하고자 이렇게 잘 꾸며봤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새벽을 채우는 느슨한 그루브라는 명제하에 활동하고 있는 싱어송라이터 주성입니다. 듣기 편한 음악을 만드는데요. 예를 들면 자전거를 타거나 아니면 드라이브를 하거나 아니면 자기 전에 좀 편하게 듣기 좋은 그런 음악들을 만들기 위해서 활동하고 있습니다. 귀도 많이 아프지 않고, 그리고 좀 듣다 보면은 좀 마음도 좀 편해지고 좀 그런 느슨한, 마음이 느슨해지는 그런 음악들을 만들기 위해서 신경 쓰고 있습니다.
이 노래는 제가 이제 양재에서 작업실에 있었을 때 만든 노래예요. 집에서 이제 양재거리까지 거의 한 2시간 정도 걸리는데 항상 막차를 타고 집에 갔었는데 그렇게 뭔가를 많이 만들고 열심히 하는데도 좀 나아지는 느낌이 들지 않아서 항상 언제까지 나는 이걸 할 수 있을까? 아, 정말 막막하다. 이렇게 힘이 빠질 때 이 과정을 한번 음악으로 만들면 어떨까? 이 만드는 과정이 좀 되게 진정성 있고 하니까 되게 좋은 음악이 나올 것 같다 생각이 들어서 만들게 된 노래고요. 상황이 코로나가 한창 심할 때 만들어진 노래라서 아마 다른 상황에 있는 분들도 좀 공감할 수 있는 음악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처음에는 제가 음악 전공자가 아니기 때문에 그 연주해 주시는 분들을 섭외하는 게 좀 어려웠었고요. 그리고 편곡을 하면서 제가 원하는 느낌을 만드는 데가 조금 어려웠던 것 같아요. 그래서 그 부분들에 좀 시간이 많이 걸렸던 것 같고, 그 다음에 음원을 발매하고 나서는 어떻게 활동할지를 몰라서 그냥 음원 발매하고 나서 그냥 따로 활동으로 이어지지 않고 그냥 끝났던 것 같아서 이 홍보하거나 공연 활동을 어떻게 해야 되는지 못하는 게 조금 막막했던 것 같아요. 처음에는 이제 제가 전공이 디자인 전공인데 예체능반에 있을 때 음악하는 친구들이 있었어요. 그래서 그 친구들을 보면서 아, 나도 대학을 가면 음악을 해야겠다, 노래를 좀 배워보고 싶다 라는 생각으로 취미로 시작을 하게 됐는데 이게 너무 재밌고 하다 보니까 한 대여섯 시간 그냥 후딱후딱 가버리는 거예요. 그런 와중에 학교를 다니면서 선배들을 보게 됐는데 취업한 선배들이 학교에 가끔 놀러 오는데 선배들이랑 얘기를 하다 보면 그냥 주체적인 삶을 살기 힘들다는 느낌이 많이 들었어요. 좀 제가 주체가 돼서 살고 싶어서 디자인을 선택한 건데 생각보다 그 디자인이라는 그 직업이 그렇게 활동하기 어렵다는 생각이 들었고, 그 와중에 제가 음악하는데 너무 재밌고 즐겁게 하니까 이거를 접목시켜서 해보는 건 어떨까라는 생각으로 시작하게 됐습니다.
정말 많았습니다. 아무래도 제 주변에 음악하는 사람이 한 명도 없었기 때문에 어떻게 그 음악하는 사람들이 어떻게 사는지도 모르고, 그리고 주변에 힘들게 산다는 건 얼핏 얼핏 다 들으신 것 같아서 처음에 많이 반대를 하셨죠. 그래서 저는 이제 꾸준히 제 활동들을 이제 부모님에게 많이 어필을 했었고, 공연을 하거나 가끔씩 들어오는 뭐 교내 공원이나, 교내 공연이나 아니면 뭐 버스킹을 하거나 아니면 음원을 발매할 때 꼭 부모님이나 아니면은 지인들한테 제가 어필을 해서 좀 설득했던 것 같아요. 아티스트적으로는 음악을 계속 만드는데 좀 다양한 음악을 만들어야 할지 아니면은 나만의 스타일로 음악을 계속 그 하나의 브랜딩해서 그런 스타일로 계속 꾸준히 만들어야 할지 이 점이 좀 많이 고민이 돼요. 아직 몇 곡을 많은 곡을 발매하진 않았지만 다양한 음원을 들려드리는 게 들으시는 분들 입장에서는 좋을 것 같다면서도 좀 하나의 딱 주성이라는 약간 가수의 <clears throat> 장르가 없는 것 같아서 이거를 어떻게 해야 하나 이거 좀 많이 고민하는 편이고요. 그리고 인간적인 면에서는 이 음악을 계속 꾸준히 하는 게 생각보다 쉽지가 않더라고요. 수입적인 면도 그렇고, 그리고 들이는 노력에 비해서 나오는 결과물이 생각보다 크지 않기 때문에 어느 순간 이렇게 좀 힘이 푹 축 처지는 경우가 잦은데요. 그러다 보니까 제가 너무 좋아서 선택한 거지만 그래도 힘들다. 그래서 꾸준히 할 수 있을까? 조금씩 이런 의문이 많이 들을 때가 좀 많이 힘든 것 같아요. 평소에는 이제 전시회나 영화관 가는 걸 좋아했었는데요. 아무래도 거리도 있고 전시를 보러 가는 거리도 있고 영화관 가는 것도 조금 시간도 걸리고 그러다 보니까 최근에는 그냥 헬스장 가서 헬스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근처에 이제 맛집이 있으면 맛집 투어 가거나 아니면 높은 언덕 같은 데서 그 도시를 내려다보는 걸 좋아하는데요. 근처에 공원에 높은 곳에 올라가서 내려다보거나 아니면 해방촌 루프탑 카페를 간다거나 이런 식으로 좀 시간이 나면 좀 환기를 시키는 것 같아요. 이런 식으로.
프로듀서 구름님을 굉장히 좋아하는데요. 제가 우연하게 그분께 한 몇 개월 수업을 받은 적이 있어요. 그 수업을 받으면서 그분의 음악 하나를 만들기 위해서 알고 있는 그 많은 지식들, 그리고 다양한 음악들을 들으면서 아, 되게 깊이 있는 뮤지션이다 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저도 음원을 내고 활동을 할 때 아, 그냥 단편적인 느낌이 아니라 좀 깊이감 있는 뮤지션이 되고 싶다. 예를 들면 뭐 장르적인 것도 그렇고 표현하는 뭐 가사적인 표현도 그렇고 뭐 그런 것들에 대해서 굉장히 감명을 받아서 그분이 참여하시는 그런 음원들을 다 찾아 듣고 저도 어떻게 하면 나만의 이런 느낌을 만들 수 있을까라는 생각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작년까지만 해도 제가 음원 발매만 하고 따로 활동을 하지 않았었는데 올해는 음원 발매를 한 것들을 가지고 더 많은 공연과 오프라인 활동을 많이 해보려고 해요. 그래서 5월 13일 날 신촌 언플러그드에서 지금 공연이 하나 잡혀 있고요. 7시에 공연합니다. 그리고 이제 다른 뮤지션과 함께 콜라보 음원을 준비 중인데요. 지금 두 분과 함께 준비 중입니다. 그래서 나오면 좀 이전과는 다른 느낌을 받으실 거예요. 좀 더 밝은 느낌으로 작업 중에 있으니까요. 많은 기대 부탁드리겠습니다. 제가 이렇게 제 노래에 대한 설명과 저에 대한 소개를 해본 경험이 그렇게 많지가 않은데요. 이번 기회를 통해서 제 노래에 대한 소개랑 저 소개를 할 수 있어서 너무 기쁘고요. 앞으로도 많은 활동과 음원 발매를 많이 할 테니까요. 더 많은 기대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